자, 우리 다음 동작은 옆으로 누워서 진행할게요. clam이라는 동작이고요. 머리 이쪽, 다리는 쭉 뻗어서. 그리고 손은 우리 머리를 받쳐주실 거예요. 자, 집에 베개 있으신 분들은 베개로 받쳐주시면 되고요. 자, 이때 두 무릎 위치가 같게끔 맞춰주시고 어깨는 끌어내리시고요. 살짝 고관절 뒤로 밑에 골반이랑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자, 뒤꿈치는 붙인 상태에서 우리 위에 있는 무릎만 한번 열어주실게요. 무릎을 천장 쪽으로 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때 주의할 점은 무릎 밀 때 위에 있는 힙이 이렇게 뒤로 따라가지 않게끔 힙은 딱 고정시키고요. 무릎이 가능한 범위까지 밀어냈다가 마시고 내려오시면 돼요. 음. 다시 내쉬면서 밀어볼게요. 이때 보시면 중둔근의 힘이 꽉 들어갈 정도로 마시고 세 내쉬면서 후. 그렇죠. 세 번만 더 들어갈게요. 넷, 후. 둘, 다섯. 끝자락에 한 번 더 힘주기. 그쵸. 라스트 한 번은 버티기 삼 초 들어가요. 후, 쓰리, 투, 원. 내려놓습니다. 음, 잘하셨어요. 잘 들어갔나요? 태린 씨? 음. 중둔근을 강화할 시 우리 비대칭인 골반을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임신분들 꼭 추천하는 운동 중 하나입니다. 음. 자, 태린 씨, 우리 한 세트만 더 들어갈 건데 마지막 바운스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천장 쪽으로 보내주시고요. 그대로 마시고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후 하고 끌어올려요. 그렇죠, 다운. 다시 세, 후. 마시고 넷, 후. 마지막 한 번 더 끝자락에서 고정 한번 해주시고요. 삼 센티미터 정도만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밀어내요. 후, 둘, 후, 셋. 계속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게 체크. 다섯. 세 번만 더. 여섯. 불타올라요. 엉덩이 사이드 쪽에. 라스트 한 번만 버티기. 내려놓으실게요. 혹시 운동을 하다가 숨이 너무 가빠지거나 배뭉침이 있으면 충분히 앉아서든 누워서든 휴식을 취해 주시길 바랄게요. 텐씨. 그리고 우리 손을 앞으로 쭉 뻗어서 앞으로 나란히, 그리고 손끝 위치가 같게끔 맞춰주실 거고요. 자, 이번에는 arm open 한번 들어갈 건데요. 마신 호흡에 우리 위에 있는 손끝을 천장으로 한번 쭉 올려볼게요. 그리고 내쉰 호흡에 엉덩이는 고정시키고요. 상체만 틀어서 시선도 같이 따라가 주시면 돼요. 그렇죠. 쭉 늘려요. 엄청 시원하지 않아요?
네.
음, 유지. 그리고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 이 동작은 굽은 등과 round shoulder에 되게 좋은 스트레칭입니다. 마시고 천장. 내쉬면서 쭉 호흡하면서 그렇죠. 다시 마시고 돌아오고요. 라스트 한 번만 더 들어갈게요. 내쉬는 호흡에 유지. 자, 이 상태에서 호흡 크게 한번 마시고 후, 그대로 원위치로 돌아오도록 할게요.